여러분들 어마어마하십니다, 정말 여러분들. 발라드 부르는데 이런 분위기. 사실은 소란 팀이 너무 막 신나게 너무 잘해가지고 저 뒤에서 들으면서 이야, 역시 저 영배랑은 또 알거든요. 또 소란 친구들이랑 또 알아서 야, 역시 잘하는구나. 또 성남을 또 이렇게 불태우려고 지금 하는구나. 그래서 저는 정말 잔잔하고 슬픈 노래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까지 너무 막 이렇게 불태우면은 터질 것 같아서 <laughs> 뭐, 네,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불후의 명곡에서 뭐 춤도 추고 뭐 잔잔한 것도 많이 부르고 했는데 잔잔한 것 좀 부르면서 나중에 뒤로 가면 갈수록 좀 더 태울 거니까요. 네, 여러분들, 뒤에 분들 더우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더운 그런 열기를 조금 식히고자 정말 슬픈 아버지, 제가 불후의 명곡에서 불렀던 아버지. 예전 저 어렸을 때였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여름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치열아 많이 덥지 하면서 수박을 깎아줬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네. 그래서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아버지라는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슬픈 노래를 부르는데 정말 따뜻한 표정으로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뭐 드릴 건 없고 뭐 이렇게 가져올 건 없고 수건을 여러분들 달콤한 심장 sweet heart. 저는 땀이 나도 되거든요. 네, 여러분들 저 땀 나지 마세요. 네. 또 더운 날 수건으로 여러분들 닦으시면서 아름다운 피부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치열이 저는 TV 나올 땐 좀 허옇게 보이더니 보니까 굉장히 까맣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미국에 가서 조금 이렇게 샤이닝을 좀 세게 받았더니 <laughs> 조금 탔어요. 그래서 그렇죠.
또 남자는 좀 까매야 섹시하죠. 네. 그래서 근데 그 이후로 지금 굉장히 덥잖아요. 오, 벌레가 이렇게 너무 깜짝 놀랐어. <laughs> 제가 벌레를 너무 싫어하거든요. 네. 건강하게 생겨가지고 벌레를 정말 무서워한답니다. <laughs> 아, 벌레. 네. 예전에 제가 그 반지하 살 때 벌레가 한 마리 이렇게 천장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청소기로 정말 멀리서 이렇게 펜싱 하듯이 이렇게 해서 청소기로 빨아들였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성남을 몇 번 와봤었어요. 여기 뭐 감자탕도 먹으러 오고 여기 또 카페 또 놀러 오고 했었었는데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여기는 오면 좀 제 고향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뭔가 자연과 어울려져 있는 그런 분위기여서 올 때마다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여기 사시는 성남 시민분들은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셨는데 저 멀리 남자분께서 더워라는 표정으로 저를 지켜봐 주시고 계십니다. 네. 다음 노래는 사실 이 노래는 이 노래 덕분에 제가 조금 알려졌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야, 이 임재범 노래를 부른다고 하면은 정말 그 노래방 금지곡이라는 말씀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자가 제일 낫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이 노래는 이제 원래 그냥 기존의 노래가 아니라 제가 이제 중국 나는 가수다에서 편곡을 해서 불렀던 그런 노래고요. 오늘 그 편곡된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옆에 커플들끼리 오셨으면은 옆에 여자친구를 보면서 입모양 뻐끔뻐끔 하면서 약간 고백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여자친구가 굉장히 싫어하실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이 노래가 여자분들이 노래방에서 제일 듣기 싫어하는 노래라고. 그쵸? 저희 때는 이거, 이 노래 부르면 뭐 좀 알아줬었거든요. 네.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 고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들 누구나 이제 살면서 내가 이때의 어떠한 선택 때문에 정말 모든 게 많은 게 바뀌었다 라는 순간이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 역시도 방금 불렀던 고해라는 노래로 뭔가 터닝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또 이 노래를 또 중국이라는 나는 가수다 큰 프로그램에서 또 이렇게 한국의 위상을 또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저에게는 너무 특별한 그런 곡입니다. 또 이런 특별한 노래를 또 이렇게 성남 파크 콘서트에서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큰 영광이고요. 그리고 너무 행복하네요. 여러분들, 제가 방금 이렇게 의미심장한 얘기를 하면서 곡 얘기를 하니까 정말 선선한 바람이 오른쪽에서 이렇게 서하고 불고 있네요. 정말 이렇게 여러 많은 성남 시민 여러분들이 환영해 준다는 그런 의미로서 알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성남에는 사실 성남 파크 콘서트라는 거를 제가 처음 와봤어요, 이 자리를. 근데 방금 또 생각이 든 게 있는데, 다음번에 만약에 제가 성남 파크 콘서트에서 하게 된다면은 춤을 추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멋진 모습을 더 다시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네? 네? 아, 춤이요? 아, 춤은 춤 잘 추는. <laughs> 아, 예. 제가 어렸을 때 이제, 부모님 말씀 안 듣고, 춤을 오랫동안 췄었어요. 그래서, 잘했어요. 네. 근데 정말, 정말 하나에, 거기 정말 올인을 했던 것 같아요, 춤에. 그래서 정말 열심히 추고 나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너무 몸이 아파요. <laughs> 아, 농담이고요. 지금 그때 했던 것들이 지금 저한테 너무 많은 도움이 돼서 항상 정말 감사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노래 또 여러분들 더우시니까 또 슬픈 노래 또 들려드릴게요. 네. 저는 정말 제 목소리가, 저 아버지께서 치열아 너는 나훈아 같은 목소리가 아니니까 절대 가수는 안 될 거다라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제 목소리 원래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그쵸. 근데 정말 다행히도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또 좋아해 주셔가지고 열심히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때 만약에 내 목소리는 아버지 말대로 허스키하니까 안 했어야지 라고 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죠. 그래서 다음 노래 되돌리고 싶다라는 노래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더우시더라도 발라드는 이렇게 손 흔들면서, 네, 가만히 있으면 힘들거든요. 박수 치시면서 즐겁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돌리고 싶다 가겠습니다. 이게 두 번째 dissing으로 냈던 노래고, 매일 듣는 노래 다음에 냈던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더운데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네? 아, 성남파크 콘서트 보고 계신다고요? <laughs> 저도 사실 많이 덥잖아요. 네, 많이 더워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시원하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아니다. 치열아, 네가 힘들었을 때를 생각을 해라. 더울 때는 이열치열이다. 그래서 정말 덥게 있어봤어요. 정말 덥게 있어봤어요. 에어컨 한 번도 안 켜고, 씻을 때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티타임을 가질 때도 따뜻한 티로만 먹고 이열치열을 해봤습니다.
죽는 줄 알았어요.
더위 먹었어요. <laughs> 더위 먹고 한 3일 고생했습니다, 여러분들. 시원하게 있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옛날 우리 선조들의 그런 아이디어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더운 날에 평상에 누워서 부채질을 하고 있으면은 와, 정말 더워요. 올 여름 정말 덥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정말 제가 그래서 검색을 해보다가 41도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내가 라스베가스 갔을 때에도 41도였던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검색을 해봤는데 세계에서 가장 더운 나라 두바이, 한국 이렇게 해서 두 나라가 <laughs> 제일 더운 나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날 정말 이열치열해야겠다 하시면 안 됩니다. 따뜻하게 있으시면 안 돼요. 시원하게 있으시면서 우리 이렇게 성남파크 콘서트 보러 나오시고 또 시원하게 노래 들으시고 하시면 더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수까지 친다면 정말 건강에는 여러분들 손바닥에 오장육부가 다 있다고 해요. 박수를 많이 치면은 정말 여러분들 뭐 혈색부터 해서 소화 뭐 너무 좋아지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다음 노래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다음 노래 이 노래도 여러분들 이 노래는 제가 또 경연 때 불렀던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노래예요. 총 맞은 것처럼.
네. 그리고 총 맞은 것처럼 하다가 중간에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노래 총 맞은 것처럼 가겠습니다. 재밌으시죠? 여러분들 재밌으세요? 감사합니다. 계속 이제 발라드 위주로 많이 했는데요. 다음 노래는 좀 신나게, 그러니까 막 너무 up은 아닌데 잔잔하게 여러분들과 한 잔잔하게 춤을 좀 출 수 있는 그 정도 준비해봤습니다. 다음 노래 Look at You. 네, 그냥 갈 수는 없죠, 그렇죠? 이제 왜냐면은 이 노래는 불러야 할 것 같아요. 딴 건 몰라도 제 원래 뭐 콘서트하고 그러면 한 30곡, 25곡, 30곡 정도 부르는데, 그쵸. 많거든요. 뭐 불후의 명곡, 뭐 나가수부터 해가지고 뭐 노래 부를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 노래는 꼭 부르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이 노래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매일매일 정말 습관처럼 듣는 노래가 있으세요, 혹시? 아니면은 나는 매일매일 먹는 견과류가 있다. 아니면은 나는 매일매일 운동을 해야 한다. 네. 저는 그래서 노래 제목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매일 듣는 노래.